일. 지정 수량의 몇 배 이상의 위험물을 취급하는 제조소에는 화재 발생 시 이를 알릴 수 있는 경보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가? 이. 십. 이. 이산화탄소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전기전도성이 우수하다. 삼. 이동탱크 저장소에 의한 위험물의 운송에 있어서 운송 책임자의 감독 또는 지원을 받아야 하는 위험물은 이. 알킬 알루미늄. 사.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근거하여 자체 소방대에 두어야 하는 제독차의 경우 가성소다 및 규조토를 각각 몇 케이지 이상 비치하여야 하는가? 이. 오십. 오. 인화점이 낮은 것부터 높은 순서로 나열된 것은 사. 아세톤, 벤젠, 톨루엔. 육. 화재 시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여 산소의 농도를 십이 점 오 퍼센트로 낮추어 소화하려면 공기 중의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약 몇 브이오엘 퍼센트로 해야 하는가? 삼. 사십 점 오. 칠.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고정 주유설비는 주유설비의 중심선을 기점으로 하여 도로 경계선까지 몇 엠 이상의 거리를 유지해야 하는가? 삼. 사. 팔. 위험물 옥외 저장소에서 지정 수량 이백 배 초과의 위험물을 저장할 경우 보유공지의 너비는 몇 엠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사. 십오. 구. 소화설비의 주된 소화 효과를 옳게 설명한 것은 사. 할로겐 화합물 소화설비 억제 소화. 십. 다음 위험물의 화재 시 물에 의한 소화 방법이 가장 부적합한 것은 삼. 마그네슘분. 십일. 분말 소화약제의 식별색을 옳게 나타낸 것은 이. 엔에이치 포 에이치 이십이 피 오 포 담홍색. 십이. 유류화재 소화 시 분말 소화약제를 사용할 경우 소화 후에 재발화 현상이 가끔씩 발생할 수 있다. 다음 중 이러한 현상을 예방하기 위하여 병용하여 사용하면 가장 효과적인 표소화약제는 이. 수성막포 소화약제. 십삼. 위험물 제조소 등의 소화 설비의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제조소 등 중에서 소화난 이도 등급 일, 이 또는 삼의 어느 것에도 해당하지 않는 것도 있다. 십사. 수소와 나트륨 이백사십 지과 충분한 물이 완전 반응하였을 때 발생하는 수소의 부피는 단 표준 상태를 가정하며 나트륨의 원자량은 이십삼이다. 이. 이백이십사 리터. 십오. 소화 난이도 등급 일인 옥외 탱크 저장소에 있어서 제사류 위험물 중 인화점이 섭씨 칠십 도 이상인 것을 저장 취급하는 경우 어느 소화 설비를 설치해야 하는가? 단, 지중 탱크 또는 해상 탱크 외의 것이다. 이. 물분무 소화 설비. 십육. 위험물 제조소 내에 위험물을 취급하는 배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지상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안전한 구조의 지지물로 지면에 밀착하여 설치하여야 한다. 십칠. 위험물 제조소 등의 화재 예방 등 위험물 안전관리에 관한 직무를 수행하는 위험물 안전관리자의 선임 시기는 사. 위험물 제조소 등에서 위험물을 저장 또는 취급하기 전. 십팔. 소화 효과 중 부촉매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소화약제는 삼. 분말 소화약제. 십구. 고온체의 색깔이 휘적색일 경우에 온도는 약 몇 도씨 정도인가? 이. 구백오십. 이십. 다음 중 연소 속도와 의미가 가장 가까운 것은 사. 산화속도. 이십일. 위험물 옥외 탱크 저장소와 병원과는 안전거리를 얼마 이상 두어야 하는가? 삼. 삼십 미터. 이십이. 질산의 수소원자를 알킬기로 치환한 제오류 위험물의 지정 수량은 일. 십 킬로그램. 이십삼. 위험물 제조소에 옥외 소화전이 다섯 개가 설치되어 있다. 이 경우 확보하여야 하는 수원의 법정 최소량은 몇 엠 쓰리인가? 삼. 오십사.
이십사. 다음은 위험물을 저장하는 탱크의 공간 용적 산정 기준이다. 에 알맞은 수치로 옳은 것은 삼. 에이오 슬래시 백, 비십 슬래시 백, 씨칠, 디일 슬래시 백. 이십오. 다음 중 제육류 위험물로서 분자량이 약 육십삼인 것은 이. 질산. 이십육. 인화칼슘이 물과 반응하였을 발생하는 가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유독한 인화수소를 발생한다. 이십칠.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따른 위험물의 적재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액체 위험물은 용기 내용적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수납률로 수납할 것. 이십팔. 주유 취급소에서 자동차 등의 위험물을 주유할 때에 자동차 등의 원동기를 정지시켜야 하는 위험물의 인화점 기준은 단, 연료탱크의 위험물을 주유하는 동안 방출되는 가연성 증기를 회수하는 설비가 부착되지 않은 고정 주유 설비에 의하여 주유하는 경우이다. 삼. 사십 도씨 미만. 이십구. 저장하는 위험물의 최대 수량이 지정 수량의 열다섯 배일 경우 건축물의 벽, 기둥 및 바닥이 내화 구조로 된 위험물용 내 저장소의 보유공지는 몇 엠 이상이어야 하는가? 삼. 이. 삼십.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따른 이동 저장 탱크의 구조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상용 압력이 이십 킬로파스칼을 초과하는 탱크의 안전장치는 상용 압력의 일 점 오 배 이하의 압력에서 작동할 것. 삼십일. 내용적이 이만 리터인 옥내 저장 탱크에 대하여 저장 또는 취급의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최대 용량은 단 원칙적인 경우에 한한다. 이. 만 구천 리터. 삼십이. 디에틸에테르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비전도성이므로 정전기를 발생하지 않는다. 삼십삼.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에 따른 다음에 해당하는 동식물 유류의 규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화물 자동차에 적재하여 운반하는 경우 위험물안전관리법상 운반 기준이 적용되지 않는다. 삼십사. 질산 암모늄의 일반적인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급격한 가열에 의한 폭발의 위험이 있다. 삼십오. 에틸알코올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이. 비점은 물보다 낮다. 삼십육. 종류가 다른 위험물을 동일한 옥내 저장소에 동일한 실에 같이 저장하는 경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단 유별로 정리하여 일 미터 이상의 간격을 두는 경우에 한한다. 삼. 제일류 위험물 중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과 제오류 위험물은 동일한 옥내 저장소에 저장할 수 있다. 삼십칠. 씨 식스 에이치 이십삼 오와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엔 오 쓰리의 공통성질에 해당하는 것은 사. 에탄올에 녹는다. 삼십팔. 위험물을 저장하는 간이 탱크 저장소의 구조 및 설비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삼. 탱크의 두께 삼 점 이 밀리미터 이상, 용량 육백 리터 이하. 삼십구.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예방규정을 정하여야 하는 제조소 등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지정수량의 이백 배 이상의 위험물을 저장하는 옥내 탱크 저장소. 사십. 유기과산화물의 화재 예방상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사. 대형 화재 시 분말 소화기를 이용한 질식 소화가 유효하다. 사십일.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따라 기계에 의하여 하역하는 구조로 된 운반용기의 외부에 행하는 표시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단 국제해상 위험물 규칙에 정한 기준 또는 소방방재청장이 정하여 고시하는 기준에 적합한 표시를 한 경우는 제외한다. 사. 용기의 유효기간. 사십이. 산화성 고체의 저장 및 취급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조해성 물질의 경우 물속에 보관하고 과열, 충격, 마찰 등을 피하여야 한다.
사십삼. 제오류 위험물을 취급하는 위험물 제조소에 설치하는 주의사항 게시판에서 표시하는 내용과 바탕색, 문자색으로 옳은 것은 사. 화기엄금, 적색 바탕의 백색 문자. 사십사. 황의 성질로 옳은 것은 사. 미분은 분진 폭발의 위험성이 있다. 사십오. 경유를 저장하는 옥외 저장 탱크의 반지름이 이 미터이고 높이가 십이 미터일 때 탱크 옆판으로부터 방해제까지의 거리는 몇 챔 이상이어야 하는가? 일. 사. 사십육. 삼황활인과 오황활인의 공통점이 아닌 것은 일. 물과 접촉하여 인화수소가 발생한다. 사십칠. 다음 위험물 품명 중 지정수량이 나머지 색과 다른 것은 이. 질산염료. 사십팔. 제이류 위험물인 유황의 대표적인 연소 형태는 삼. 증발연소. 사십구. 소화난이도 등급 I의 옥내 탱크 저장소에 설치하는 소화설비가 아닌 것은 단 인화점이 칠십 도씨 이상인 제사류 위험물만을 저장 취급하는 장소이다. 삼. 이동식의 분말 소화설비, 스프링클러 설비. 오십. 다음 위험물 중 인화점이 가장 낮은 것은 사. 디에틸에테르. 오십일. 분말 소화기의 소화약제로 사용되지 않은 것은 삼. 과산화나트륨. 오십이. 질산이 공기 중에서 분해되어 발생하는 유독한 갈색 증기의 분자량은 삼. 사십육. 오십삼. 에틸알코올의 증기 비중은 약 얼마인가? 사. 일 점 오구. 오십사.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예방규정을 정하여야 하는 제조소 등의 관계인은 위험물 제조소 등에 대하여 기술 기준에 적합한지의 여부를 정기적으로 점검을 하여야 한다. 법적 최소 점검 주기에 해당하는 것은 단 백만 리터 이상의 옥외 탱크 저장소는 제외한다. 사. 연 일 회 이상. 오십오. 염소산 나트륨의 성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유리를 녹임으로 철제 용기에 저장한다. 오십육. 탄화알루미늄 일 몰을 물과 반응시킬 때 발생하는 가연성가스의 종류와 양은 사. 메탄 삼 몰. 오십칠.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따른 제육류 위험물의 특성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과산화수소는 알코올, 에테르에 녹지 않는다. 오십팔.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삼. 지정수량 미만인 위험물의 저장 또는 취급에 관한 기술상의 기준은 국가화재 안전기준으로 정한다. 오십구. 다음 중 인화점이 가장 높은 것은 일. 니트로벤젠. 육십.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지하탱크 저장소의 위치, 구조 및 설비의 기준에 따라 다음에 들어갈 수치로 옳은 것은 일, 일, 영 점 일, 이, 영 점 일, 삼, 오.